최근에 국민의힘, 그러니까 정부와 여당의 상황을 보면 사실은 조금 답답해요.
음. 음.
그래서 저는 오늘 우리 의원님 나온다고 이렇게 딱 이제 결정이 됐을 때 이 질문은 꼭 드려야겠다 생각을 했습니다.
뭘까요?
<laughs> 왜냐하면 사실 우리 의원님과 같은 경력을 갖고 있는 분들이 많지가 않으세요.
<laughs> 네.
네, 그러니까 국회에 계실 때, 그러니까 그 정당에서도 근무를 해보셨고, 또 대통령실에서도 근무를 해보셨고, 또 지금은 현역 의원 경험까지 갖추고 계시기 때문에 당정 갈등, 네, 윤한 갈등이라고 하는 이 갈등을 바라보는 시각이 남들보다는 또 조금 다를 것 같아요.
음. 네. 네, 네. 음.
어떻게 보세요?
음. 저는 사실은 윤한 갈등이라는 표현 자체가 굉장히 적절하지 않고, 예, 여당에 우리가 소속된, 우리 당에 소속된 사람들로는 그런 표현 자체를 저희는 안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
네. 아, 그래요? 네. 네. 음, 음. 음, 음.
어떻게 보면 이제 언론에서는 굉장히 이제 자극적으로 비춰질 수 있고, 그럼 우리나라의 대통령과 그다음에 집권당 여당 대표와 뭐 엄청난 갈등인처럼 부각되면은 일단은 관심이 굉장히 쏠리지 않겠습니까?
네. 네. 음. 그 역시도 뭔가 프레임이 되는 거네요.
네네. 그렇죠.
네.
그런데 이제 역대 제가 뭐 정당 경험이 좀 있으니까 어느 누구도 그러한 갈등 상황에 대해서 동의하거나 또 그런 상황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보시는 분은 없을 거예요.
네. 아, 그럼요.
그리고 그 상황이 더 우리가 생각하고 걱정하는 것처럼 뭐 더 깊어질 수도 없습니다.
네. 네, 네.
왜냐하면 어느 정부도 여당과 함께 보조를 맞추지 않고서는 정권이 성공할 수도 없고, 또 대통령실이 뭐 예전엔 청와대였죠.
네. 네.
청와대가 그 국민들로부터 사랑받지 못하고 굉장히 위기에 빠졌을 때 집권당도 같이 다 위기에 빠지는 겁니다.
네. 아이, 그럼요.
예.
한 배예요. 예.
하나의 공동운명체라는 것을 우리 의원님들이나 우리 여당의 구성원들은 모두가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가 이 해법을 찾아 나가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인 거예요.
네. 네.
역대 다 그랬습니다.
네, 네.
당정 간의 갈등이 있을 때 다음에 집권을 다 못했어요. 우리가 그런 상황을 맞이할 수는 없죠.
그럼요. 네.
그리고 또 정당은 권력을 획득하고 또 집권을 하기 위한 게 최고의 목표이지 않습니까?
네. 네, 네.
그 목표를 향해서 달려갈 거기 때문에 그러나 그 일을 해 나가는 과정에서 어떻게 모든 것이 마음이 다 일치할 수 있겠습니까?
네. 그거는 또, 네, 네.
여러 구성원들의 생각이 다 있죠.
그럼요. 네.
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우리는 시간을 갖고 이러한 작은 그 갈등들이나 이견 차이들은 충분히 극복을 해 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네. 네.
네.
그러니까 한동훈 대표께서 처음 당대표 선임 딱 되셨을 때 기자회견 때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.
네네.
우리는 집권 여당이다.
음.
네. 그러니까 사실 그 말을 아직까지 저는 진정성 있게 믿거든요. 그래서 그럼요.
아, 진정성 없으면 안 되죠. <laughs> 네.
그래서 저는 국민 여러분들도 그렇고 우리 의원님들도 그러니까 이거 잘 지켜보시고 이제 잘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다는 생각 들어요.
네.
네.
네, 네.
국민의 한 사람으로서.
뭐, 예, 지금은 뭐 그런 갈등을 계속 부각시키려는 뭐 오히려 그걸 원하시는 분들이 저기 저쪽 당에 계시잖아요.
네. 의도가 있어. 네.
그런데 저희가 이것들을 저희의 공동 운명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충분히 이 상황들을 잘 극복을 해 나갈 겁니다.
<laughs> 네. 네. 네.
믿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
좋습니다. 좀 든든해졌어요.